아멘. 네, 오늘은 방송 장비 좀 문제가 있어서 아마 방송 송출이 좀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양해해 주시고, 음성은 나오는 것 같은데 화면이 좀 뭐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계신 분들은 상관없는데 아마 유튜브로 예배 드리시는 분들은 아마 화면을 좀 보실 수는 없으실 것 같아요. 어, 우리가 어제 어제 본문, 그러니까 우리 지난 본문에서 어, 무화과나무를 향해 예수님께서 잎은 무성하지만 열매가 없다 하면서 저주하십니다. 어, 사실은 뭐 우리가 실제적인 무화과의 열매가 두 번 열린다. 그래서 앞에 진짜 열매가 아니라 좀 초, 초반에 열리는 어, 이 파괴라는 이 열매는 맛은 없지만 그래도 시장은 채울 수 있었다. 뭐 이런 이야기도 하지만 사실 어, 마가는 무화과나무의 때가 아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어, 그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무화과나무의 잎이 무성하고 열매가 없다. 예수님께서 무화과나무를 저주하셨다. 이 이야기는 사실 지금 이 무화과에 무슨 문제가 있어서 이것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지금 오늘 본문도 다시 그 무화과나무가 말랐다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그 무화과나무와 무화과나무 이야기 사이에 들어있는 이야기가 뭐였어요? 성전을 청결하는 내용이었단 말이에요. 이스라엘이 이미 말라버린, 잎은 무성하지만 열매가 없는 것을 상징하는 것을 마가는 살짝 지금 무화과나무의 때가 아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우리에게 암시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께서 이 성전을 뒤집어 엎으십니다. 성전을 다 뒤집어 엎으셨던 이유가 뭐냐면 이제 성전의 기능이, 기능이 상실해버린 거예요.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께 나오는 그 모든 자리가 상실됩니다. 여러분, 때로는 우리는 신앙의 자리에서요, 여러분 새벽기도 나올 때 처음 새벽기도 나온 만큼의 감동과 기쁨과 기대가 있습니까? 우리는요, 계속 계속 습관적으로 있다 보면 처음에 습관은 좋습니다. 습관이 익숙해져 버리면 익숙한 그 자리에서 나오는 기도는 어느덧 은혜는 사라져버리고 그냥 하는 기도가 되어버리고 또 그 자리를 지키지 않는 나에 대해서 집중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의 생활은 사람은 참 강박해서요, 조금 뭘 하다 보면 익숙해져요. 익숙해지면 내 생각이 그 모든 것을 잠식해버리고 맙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이야기하는 게 뭐예요? 종교적 행위는 있고 무성하게 제사는 드리고 있는데 참되게 하나님을 만나고 있는가? 참되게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가 중요하지 많은 종교적 행위가 중요하지 않은 거예요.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 대제사장도 타락해버리고 말고 부패해버리고 말고 제물을 가져오는 것조차도 정말 마음으로 드리는 게 아니라 그냥 돈 들고 와서 돈, 돈으로 그 앞에서 소나 양을 사서 또는 성전세를 내기 위해서 그냥 가지고 나온 돈을 바꿔서 그냥 드려지는 것.
어떻게 보면 이제는 성전의 기능이 완전히 상실해 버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회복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 오늘 이십 절에 그들이 아침에 지나갈 때에 무화과 나무가 뿌리채 마른 것을 보았다라고 얘기해요. 분명히 예수님이 저주하신 대로 됩니다. 너희 잎만 무성하고 열매가 없으면 너희는 말라버린 무화과 나무와 같은 그러한 신앙의 자리에 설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종교적 행위는 열심이 있어요. 열심은 있는데 열매가 무엇이냐? 여러분 열매로 알게 된다는 열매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성령의 열매들이 있어요. 성령의 열매들은요, 열심히 뭔가 한 것에서 주어지는 게 아니에요. 그 삶의 자리에서 인성의 변화, 성품의 변화, 사랑은 언제나 오래 참고 온유하고 시기하지 않고, 그러니까 사랑을 담고 있으면 사랑의 마음들이 그대로 드러나야 되는 거고, 성령을 담고 있으면 성령의 열매들이 그대로 드러나야 되는 거예요. 그게 무엇입니까? 여러분 우리 안에 정말로 우리의 변화와 성장의 시간이 있는가? 여러분 제가 그래서 늘 성장해야 된다는 말이 그것을 이야기, 이야기하는 거예요. 조금 더 관용이 있고 조금 더 이해가 되고 조금 더 넓어지고 좀 더 담을 수 있는가? 결국은 이십일 절에 베드로가 생각나서 여짜오되 랍비여 보소서 저주하신 무화과 나무가 말랐나이다. 마르고 말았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제 하나 이제 베드로의 이 질문은 하나 더 있는 거예요. 뭐냐면 어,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성전이 말라버렸어요. 성전의 기능이 사해버리고 왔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십이 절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여러분 지금 우리는 성전을 믿었다는 게 성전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난다 생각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너희는 하나님을 믿어라. 이 얘기는 뭐예요? 정말로 하나님을 믿고 있는 사람처럼 살고 있느냐 이거예요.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것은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고 있느냐라는 거예요. 남편과 아내에게 말을 할 때, 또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할 때 하나님이 보시고 있는 것을 인지하면서 살아가고 있느냐. 성전에 가서 예배 드리면 되는 거겠지. 마치 주일날 그냥 도장 찍듯이 하나님 저 왔어요 하고 도장 찍듯이. 여러분 부모도요 자녀들 압니다. 아시죠? 언제 서운합니까? 자녀들이 어쩔 수 없이 어쩔 수 없이 그냥 와서 얼굴 보이고 가야 되는 거 부모들도 알아요. 저희 그냥 형식적으로 하는 거구나. 근데 마음으로 하는 것과 그냥 어쩔 수 없이 하는 것은 여러분이 느끼, 느껴지시죠? 저도 목회자로 있다 보면 압니다. 서로 관계를 맺어 나갈 때 어떤 성도님들이 어쩔 수 없이 형식 때문에 본인의 직분 때문에 그 일을 행하는 것을 볼 때가 있고, 어떤 분들은 정말 마음을 다해서 그 자리를 감당해내시는 분들이 있어요.
여러분, 무엇의 차이일까요? 하나님이 보고 계시다. 그리고 알고 있다. 그리고 마음으로 나온다. 믿음의 문제라는 거예요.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산을 옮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우리의 믿음 뭐예요? 그 믿음, 우리는요, 믿음 또 마음의 의심, 여러 이 두 개가 교차하면서 자꾸 흔들릴 때가 참 많습니다. 만약 너희가 믿기만 하면 그대로 된다라고 이야기해요. 중요한 건 뭐 믿음으로 하지 않고 자꾸 너희는 형식으로, 외식으로 이런 거죠. 어떤 기도 제목을 가지고 야, 이거를 오십 일 동안 기도할까? 백 일 동안 기도할까? 이백 일 동안 기도할까? 어떤 기간을 정해놓고 이렇게 기도하면 되겠지? 아니면 하루에 삼십 분을 기도할까? 하루에 오십 분을 기도할까? 하루에 백 분을 기도할까? 이 정도 기도하면 되겠지? 우리도 모르게 우리가 그 하나님께 원하는 것들에 대한 기도를 우리의 생각으로 정해놓고 이 정도 기도하면 들어주실 거야. 보니까 다들 사십 일 작정 기도하더만 나도 사십 일 작정 기도하면 뭘 이루어 주시겠지? 뭔가 답을 주시겠지? 우리는 자꾸 어떤 형식을 정하고 우리 생각으로 무언가 믿음도 신앙의 자리도 요거 해놓으면 하나님 나에게 은혜 주실 거야 라고 우리가 정해놓고 한다는 거예요. 그게 믿음으로 하는 게 아니라 자칫하면 우리가 정한 열심으로 해버리고 말 때가 참 많아요. 그럼 그렇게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오늘 이 산이라는 개념은 성전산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성전이 있는 산, 사실은 앞에 부패한 성전을 예수님께서 뒤집어 엎으셨어요. 사실 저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며, 그러니까 성전이 다가 아니라는 거예요. 너희가 하나님을 믿고 믿음으로 이야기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제는 너희가 구할 수 있는 새로운 성전이 되어 주신다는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진정한 성전은 이제 믿음으로 시작되는 자리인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예수님을 통해서 예배, 제사가 드려지는 온전한 성전을 예수님께서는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너희 믿음대로 된다. 그 믿음이 뭐예요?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주님께 나아가는 자리라는 거예요. 여전한 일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다 보면 어, 때로는 그냥 인간들이 해오던 습관적인 일들 중에 하나님이 그곳에 말씀으로 새롭게 있어서 우리가 맺은 상징적으로 다가오게 하신 일들이 많아요. 근데 그중에 대표적인 게 바로 할례라는 거예요. 할례라는 것은 무엇이었냐면 원래는 뭐 유대인들이 하는 게 아니라 전 세계의 부족들 중에 할례를 행하는 민족들이 꽤 있었습니다. 호주의 원주민도 그랬고 또 이미 고대 근동에 그 지역에 할례를 행하는 부족들이 아프리카에 많이 있었어요.
여러분, 아브라함만 할례를 받은 게 아니에요. 그렇게 따지면 많은 사람들이 할례 받았어요. 그런데 아브라함의 할례가 믿음의 상징이 되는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명령으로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그 할례를 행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믿음의 상징이 되는 거예요. 오늘 여전히 우리가 동일하게 행한 일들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믿음의 행위를 만약에 습관적으로 하다 보면 그것은 잎이 무성한 나뭇가지와 같아요. 그러나 우리 일상을 역으로 뒤집어서 여러분들이 아침에 일어나서 자녀들과 이야기하고 아내와 남편과 이야기를 나누는 그 모든 자리, 직장에 출근해서 또는 사업을 해서 하는 모든 자리에 예수 그리스도를 담아내면 여러분 그 자리는 이제 믿음의 자리가 되는 거예요. 이전에는 일상의 자리가 예수님을 담아내며 생각하게 되면 그 자리는 믿음의 자리가 되는 거예요. 예수님으로 했으면 예수님이 행하여 주실 줄 믿는 거예요. 이십사 절 보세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너희가 받은 줄로 믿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사실 이 자리가 흔들릴 때가 참 많습니다. 그 믿음으로 기도하면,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담아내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일하실 것을 확신하며 기도하면 받은 줄 알라는 거예요. 이 받은 줄 알라는 게 무엇일까요? 내 생각과 달라도 이미 응답되어졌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믿음의 자리가 어디까지 가야 돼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이미 주신 거예요. 거절하신 것도 은혜예요. 만약에 우리가 원하는 대로만 다 응답해야 됐다면 여러분, 우리는요 구원을 이룰 수 없는 존재예요. 구원을 받을 수 없는 존재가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예수님이 원하셨던 건 뭐냐면 가능하시면 이 잔을 내게서 멀게 해달라고, 이 잔을 피하게 해달라고 했단 말이에요. 그게 예수님의 기도였어요. 실질적인. 만약에 하나님께서 그 간절한 기도를 들어주셨다면 우리는 절대 구원받지 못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기도마저도 거절을 하세요. 그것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길이었고 하나님의 본질적인 목적, 우리의 구원을 이루는 길이셨어요. 예수님의 기도가 거절이 돼서 이루어진다는 우리의 생명이라면 때로는 우리가 기도하는 기도의 자리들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그걸 누가 결정하는 거예요? 가장 좋은 방법과 가장 좋은 뜻은 누가 결정해요? 하나님이 결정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미 너희가 기도하고 구했으면 이미 이루어진 줄 믿어라. 이 얘기는 뭐예요? 만약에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와 우리의 삶과 하나님과 우리의 모든 자리에 윤택하게 유익하게 정말 복이 되게 하실 거면 이루어 주실 거라는 거예요.
그러나 더디어지거나 때가 아니거나 아직 그것이 지금 이루어졌을 때 그것이 결코 하나님 나라의 영광이 안, 된, 안 된다면 하나님 이루어 주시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아직 좀 기다려야 돼. 아니면 그건 아니야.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구하는 건 이미 하나님 받으신 거예요. 하나님 받으시고 가장 좋은 것을 주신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여러분 흔들리지 마셔야 돼요. 일단 기도는 해야 된다는 거예요. 왜 기도해요? 제가 어제 주일도 말씀드렸죠. 왜 기도하냐면 이 세상의 모든 이유와, 이유와 모든 원인은 하나님에게로부터 왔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믿음의 태도예요. 내 어려움의 자리나 답답함의 모든 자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왔습니다를 고백하는 자리예요. 그러면 하나님께로 왔기 때문에 아직은 내가 몰라도 이 기도는 아직은 내가 모르겠는데 이 자리를 내가 버티고 견딜 수 있는 이유가 하나님께로부터 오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가장 선하신 분이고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실 수 있는 분이라는, 분이라는 걸 내가 믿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과 함께합니다 라는 것을 결단하는 게 기도의 자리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잖아요. 내가 막 지금 막 남편 때문에 너무 힘들어요. 아, 남편 때문에 너무 힘들고 아내 때문에 너무 힘들어요. 배우자 때문에 너무 힘들고 아니면 자녀 때문에 너무 힘들어요. 직장의 상사 때문에 또 거래처 사람 때문에 너무 힘들고 막 미치겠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그 일이 저 사람 때문에 있었다면 여러분, 우리는요 답답해져요. 왜냐하면 저 사람은 바꿀 수 있지 않거든요. 이 사람 때문이라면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다니엘이 느부갓네살 왕 때문이라고 이 어려움이 있었다고 느껴졌다면 느부갓네살 왕에게 아무리 아부와 아첨을 해도 느부갓네살 왕은 죽이기로 작정을 했거든요. 다니엘서 이 장에. 그럼 변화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라고 확신이 되니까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 다음부터 하나님께서 감당할 능력과 힘을 주시는 거예요. 이게 바로 믿음의 능력입니다. 그래서 내 남편, 내 아내, 내 자녀가 내 정말 저 사람 때문에 내가 지금 어려운 게 아니라 하나님이 지금 저 사람과 저 자녀를 이 어려운 상황과 어려운 어려움으로 이끌어 가시는 것은 목적과 뜻이 있다는 눈으로 바라보니까 그래, 하나님 뜻이 있지, 계획이 있지. 가다 보니까 계획이 있는 거예요. 아, 하나님 이것이었구나. 여러분 알게 되니까 그게 바로 믿음의 유익 아닙니까? 여러분이 만약 그 문제들이 없었다면 내가 기도했을까? 어려움들이 있지 않았다면 나는 주를 부르짖었을까? 내가 주님께 매달렸을까? 여러분, 이 모든 자리들, 물론 이건 하나의 일부일 뿐이에요. 오늘 뭐예요? 네가 기도했다면 받은 줄로 믿으라, 이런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십오 절에 서서 기도할 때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하시니라.
용서가 안 되죠, 사실. 여러분 살다 보면 또 어떤 자리에서든지 나를 해코지하는 것 같고, 나를 해하는 것 같고, 나를 음해하는 것 같고, 나를 모욕하는 것 같으면 여러분 우리는 막 분이 일어나서 화가 나기 시작합니다. 근데 보세요. 그것은 하나님에게로부터 왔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으니까 그러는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이 뜻이 있다라고 인정하지 않으니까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화가 날 일이 있어요. 분할 일이 있어요. 그럼 그거 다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럼 어떻게 합니까? 그 자리, 그 자리 용서하라는 거예요. 그럴 수도 있지. 이유가 있겠지. 여러분 어떤 인생을 바라볼 때도 마찬가지예요. 저 사람은 저렇게 될 수밖에 없겠지. 왜요? 안타까운 눈으로 좀 바라봐야 돼요. 왜 저렇게 하지? 왜 저렇게 말을 하고 왜 저렇게 나한테 표현하지? 뭐예요? 저 사람이 가지고 있는 삶의 자리를 우리가 판단할 수 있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으로 보고 끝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보고 나아가는 거예요. 하나님 왜 저 사람 나한테 이렇게, 물론 내 잘못도 있다는 걸 깨닫게 하실 거예요. 근데 억울하다? 억울하다는 건 뭐예요? 내가 잘못한 게 없는 것 같은데 힘들어진다? 그러면 이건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이 어려움의 시간을 저 사람하고 막 씨름해서 이겨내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간절함을 담아 이겨, 기도하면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교회는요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요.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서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오해가 정말 많습니다. 내성적인 분이 교회에 오시잖아요. 내성적인 분 잘 표현을 안 하세요. 근데 외향적인 분은요 자기 이야기들 잘 하세요. 그리고 주장도 잘 하세요. 근데 서로 같이 있다 보면요 한쪽은 불편하게 돼 있습니다. 왜요? 다르니까요. 한 분은 막 내가 이만큼 얘기했는데 자기는 아무 얘기 안 해. 아, 내가 나의 이모 사정을 이렇게까지 얘기했는데 아무 말을 안 해. 그러면 이쪽에 있는 사람 되게 서운해져요. 또 이쪽에 있는 사람은 아, 이제 그만 좀 얘기했으면 좋겠는데, 아니면 이 정도면 된 것 같은데. 사람이 다르다 보니까 자칫 잘못하면 오해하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저 사람이 문제가 있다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왜 이런 공동체를 주셨을까? 연약하고 부족하고 틈이 있고 또 삶의 자리에 어려움이 있거나 때로는 나와 다른 사람들을 허락해 주시면서 하나님이 만들어가는 공동체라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게 하시기 위하여 우리를 그 자리로 부른 거예요. 여러분 여전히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때로는 상황 속에서, 때로는 교회 안에서마저도 여러분 아직도 나의 마음이 해결되지 않는 자리가 있습니까? 여러분 그 자리 용서하래요. 왜냐하면 그거 하나님이 하셨다는 걸 인정해. 하나님을 믿어. 그리고 함께 나와야 돼. 그리고 너의 마음이 용서하며 나아가면 하나님이 나머지는 일하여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이 사람하고 나하고 셈을 하려고 하면 안 돼요. 그럼 우리는 더 힘들어져요. 사람하고 셈해봐야, 잘해봐야 그 사람이랑 뭐. 그런데 하나님하고 셈을 하면 하나님은 완전하게 회복의 자리로 인도하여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서서 기도할 때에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하시니라. 여러분, 오늘도 여전히 여러분을 무너뜨릴 수 있는 사람들이 여러분 주변에 많이 있습니다. 또 넘어질 수 있는 상황이 많아요. 가족에게서부터 시작해서 직장의 자리부터 시작해서 만나는 사람들마다 여러분, 그때마다 하나님을 놓치지 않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용서하면은요 내가 살아나요. 맞죠, 여러분? 왜 용서한다는 건 부정적인 감정을 내가 털어버린다는 거예요. 그럴 수도 있지. 또 그럴 이유가 있겠지. 다른 사람이지. 또는 다른 환경이지. 그러면 누가 살까요? 내 가족이 살아요. 내가 계속해서 그걸로 인해서 마음의 불편함이 있으면 가장 가까운 가족이 먼저 어려움과 아픔을 당하게 되거든요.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 스스로 용서해야 됩니다. 용서를 해야 다음에 회복이 일어나요. 회복이 일어난 그 자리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참된 열매라는 건 완전한 열매를 맺으라고 성경은 이야기하지 않아요. 온전하라고 해요. 온전하다는 건 뭐냐면 성숙해져 가자. 한 번에 다 퍼펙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천천히 뭐, 천천히 천천히 더 성장해 가는 거예요. 그 성장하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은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다시 한번 하나님, 종교적 습관으로 익숙해진 자리를 잘 털어버리고 다시 예수 그리스도를 담아내며 새로운 성전으로 오늘 하루 모든 일들, 예전에 그냥 일상에서 했던 습관적인 일들에 예수를 담아내며 새롭게 하고, 그 일들 가운데 결정적인 게 뭐예요? 다른 사람들을 용서할 수 있고 나를 용서할 수 있고 상황을 그럴 수도 있지, 그런 일들이 있을 수 있지 이해하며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이 살고 가족을 살리며 만나는 사람들을 살릴 수 있는 귀한 하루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의 삶의 자리가 잎이 무성한 무화과 나무와 같지 않은지 돌아봅니다. 하나님, 어느덧 믿음의 열심이 종교적 열심이 되어버리고 예수님과 만나 기뻐하던 그 자리는 다 없고 이제는 내가 열심히 해서 내 열심의 결과를 누려야 만족을 하는 우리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아버지는 이 시간 다시 한번 내 안에 이전에 익숙했던 성전을 무너뜨리고 새롭게 예수 그리스도를 담아내며 주님과 함께 동행할 수 있는 새로운 성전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살아가다 보면서 우리가 드려지는 기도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 믿음으로 기도하면 이미 이루어진 줄 믿으며 우리의 삶의 모든 자리 하나님 주신 것, 특별히 관계 속에서 사람과의 대면 속에서 용서할 수 없는 사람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바라보며 용서하고 이해하며 담아낼 때에 하나님께서도 너희 아버지께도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우리가 용서하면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신 것처럼 그러면 우리 죄를 용서하신다는 하나님의 마음, 오늘 주님과 더욱더 온전한 관계로 참된 예배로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을 알려주시는 이 말씀 붙들고 오늘 어디를 가든 용서하고 믿음으로 기도하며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저 우리 모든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자리 이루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여러분 기도.